자, 바로 다음 거, 바로 다음 거.
와.
와.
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. 브레이크 없는 바이크, 택도 없는 것들을 택도 안 떼고 아, 잘한다. 그럼 난 절대 빠꾸 없는 타입. I'm gonna smoke you up, I'ma smoke you. I'm gonna smoke you up, I'ma smoke you. I'm gonna smoke you up, I'ma smoke you. 싹 다 부수고 원상복구.
야.
오케이 오케이.
뭐 계속 주세요.
바로 주세요.
몰라 이거.
아니,
나 이거 몰라요.
아니, 저 궁금한 거 있는데 그 부대에서 뭐 하는 거예요, 도대체?
네. 아, 그
뭐 하다가 오시게 다 알아요?
22년도에 군대 복무를 했으면 모르면 안 되는 노래. <laughs> 장난 장난.
와, 대단하다.
So lovely day, so lovely. Every day with you so lovely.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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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Spell LOVELEE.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me. 눈빛만 봐도 알면서
자, 박수!
아니, 진짜 대단하다.